학생들의 눈으로 교육과정 바라보기. 매일 매시간 우리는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수업을 하기 위해 교육과정을 읽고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수업 자료를 준비하고 학생들의 활동을 중심으로 수업을 전개합니다. 학생들이 수업에 얼마나 몰입하는지, 활동의 참여도는 어떠한지, 교사인 나는 학생들이 어떤 어려움을 만날지 미리 예상하고 그 해결책을 생각해보며 한 시간의 수업을 위해 수많은 준비를 하고 예상을 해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활동은 학생의 입장이 아닌 교사의 입장에서 계획하는 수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생의 입장에서 수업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우선 수업을 받는 학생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또는 무엇을 배우고 싶어 하는지, 교과서에 나온 대한민국 평균 수준의 학생들이 아닌 각자 다른 상황에서 수업을 듣는 우리 학생들에게 꼭 맞고 필요한 수업 내용은 무엇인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매일 작성하는 수업의 시나리오 역시 교사 중심의 수업이 아닌 학생 중심 수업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것은 무엇이며 수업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교육 철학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을 바탕으로 학생들의 입장을 고려한 수업을 고민해 봐야 합니다. 학생들에게 과연 무엇을 가르쳐주고 싶은가라는 교사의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학생들의 현재 상황, 즉 학업 수준, 학년성, 경제적 상황, 부모의 학습 조력 정도 등을 반영하여 수업을 구성해야 합니다. 또한 교사는 단원이 끝난 후 실시하는 평가에 대해 학생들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며 학교생활기록부 기록을 학생들의 성장 중심으로 기록할 방법은 없는지 고민해봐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런 고민에서 출발한 교육과정, 수업, 평가, 기록 일체와 학생 맞춤 수업의 설계는 무엇인지, 교사로서의 전문성을 발휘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